지축 정립에 대한 질문 드립니다. 지하수 개발 급증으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자전축이 틀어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를 보았습니다. 과학적인 눈으로는 그렇게 보여질 수 있지만 마음의 눈으로 보는 관점에서는 소우주인 인간의 의식이나 마음이 많이 비뚤어져 있어서 중심축이 기울게 되었다고도 합니다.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게 된 이유와 후천시대에 신인합덕이 되면 지축이 바로 서게 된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스승님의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지하수 좀 팠다고 지축이 틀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아니요? 회장님은 어떠십니까? <laughs> 자, 우리나라의 지하수 공사도 많이 하고 온천 공사도 많이 하고 지하수를 많이 많이 공사해서 우리가 좋은 약수 또는 샘물 또는 그 활용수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하수 개발을 많이 했다고 해서 지축이 틀어지는 법칙은 없습니다. 과학적으로 조사해서 그러한 근거가 있다고 주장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사실은 0.0001% 있다고 하면 몰라도 0.0001%가 있다면 몰라도 실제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0.0001% 영향을 줬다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실제 크게 영향을 주거나 지축이 틀릴 정도로 문제가 되었다는 것은 믿을 수도 없거니와 용납할 수가 없고 인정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지상이 30% 지기로 이루어져 있고 70%가 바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3대 7의 법칙으로 바다가 70%, 이 지상, 바로 이 흙으로 이루어진 지상이 바로 30%. 그래서 3대 7의 법칙으로 이렇게 지구가 이렇게 원형으로 완성돼 있으며 이 7대 3의 법칙으로 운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진 느껴보셨겠지만 지진이 일어나서 해수면이 올라가거나 해수면이 내려가는 수도 있고, 이 지표면이 보세요. 이렇게 어긋나면서 막 흔들리고, 그러면서 이 바다에서는 그 소위 말하면 그 있잖아요. 그 바다에서 해일이 일고 막 그 바다의 지축이 바뀌면서 해일이 일게 되고 소위 쓰나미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지축이 바뀌는 현상은 지진, 대지진이라든가 이 지축에 금이 가가지고 트릭이 와가지고 이렇게 지각 변동이 올 때 지축이 바뀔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해수면이 낮아지기도 하고 높아지기도 하고. 그래서 앞으로 10년, 20년, 30년이 흐르게 되면 일본 그 지면이 바다에 서서히 가라앉게 되고 물에 잠기는 현상이 옵니다. 근데 지금도 아주 미세하게 물에 잠긴다는 말 들어보셨죠? 근데 앞으로 약 30년 정도 가면 표가 날 정도로 이 일본 땅이 약간 가라앉는 현상이 옵니다. 그러니까 바다 수면이 올라오게 되죠. 땅이 가라앉는다는 말도 말이 되고 해수면이 올라온다는 말도 말이 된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해수면이 올라오게 된다. 그게 바로 지축의 변화 때문에 이렇게 지축이 보세요. 이렇게 있는 지축이 이렇게 어긋나면서 이게 들어가고 이게 올라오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지축이 가장 많이 흔들리게 되고 또 이 바다 수면으로 잠기는 현상이 나타난다. 이런 거에 의해서 지축의 변화가 오고 세계적 지축의 흔들림이 오고 변화는 올 수 있다. 그러나 지하수 개발해서 물을 많이 빼내서 또는 지하수 공사를 해서 지축이 바뀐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으며 그 정도 영향으로 지구에 어떤 변화를 주진 않는다.
그래서 지하수 개발 문제로 지축이 바뀐다, 또 해수면의 변화가 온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건 지나친 해석이며 인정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단 인기가 우리 지구를 운영하는 우리 인간, 우리 사람 에너지가 바르게 서지 못하고 기운이 탁해지고 이 양심을 잃어버리게 되고 이렇게 기운이 많이 많이 탁해지게 되면 운영하는 사람이 주체이며 운영하는 사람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기운이 많이 탁해지고 이렇게 본성을 잃어버리고 운영 방법을 잃어버리게 되면 이 사람, 인기가 이 대자연의 주인이고 이 지구의 주인이기 때문에 지구 지축이 변화가 올 수도 있고 환경 변화가 올 수도 있고 지축의 변화도 올 수 있는 염려는 있습니다. 인기가 많이 탁해지게 되면 지축의 변화도 올 수 있고 지구의 환경 오염이라든가 환경의 변화는 올 수 있다. 그건 근거가 있고 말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하수 뚫는 건 실제 과학적으로 뚫는 건 인정하지 않고 우리 인간의 인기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마음 에너지로 움직이는데 어떻게 이건 믿느냐, 이렇게 역설적으로 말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의 마음과 영적인 에너지와 이 생각 에너지 기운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공기 에너지처럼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연의 공기 에너지처럼 큰 힘을 가지고 있다. 또 이 지구를 운영하는 주체가 바로 사람이기 때문에, 주인이기 때문에 바로 그 주파수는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천기를 움직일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독교를 믿는 분도 있고 안 믿는 분도 있는데 기독교 성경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도력을 써서 그 바다를 이렇게 건너지 않습니까? 바다가 쫙 갈라지면서 이 바다를 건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그 모세의 힘을 믿는다고 하면 이건 대단한 힘 아닙니까? 아, 그죠? 대단한 위력이고 대단한 힘이죠. 그리고 실제 역사적으로 도력을 써서 기운의 변화를 주는 경우가 실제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도력이라는 건 뭐예요? 마음 에너지, 영적 에너지, 우리의 정신 에너지로서 대자연과 하나가 되어서 그 힘을 일으킨 게 바로 도력이에요.
내 영적 에너지, 마음 에너지, 생각 에너지로서 대자연의 기운과 하나를 이루면서 큰 기운의 변화를 일으키는 게 바로 도력이란 얘기입니다. 그럼 옛날에 큰 그 도인들이라든가 뭐 도력을 가진 스님들이라든가 우리나라에 보면은 사명대사라든가 또 그 사명대사 또 서산대사 임진왜란 때 그 역사적으로 보면 그 순간순간 도력을 쓴 내용들이 나옵니다. 도수를 부린 내용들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게 얼마만큼 신빙성이 있고 진실일지는 여러분이 확인 안 해봤기 때문에 100% 믿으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게 진실이라고 한다면 정말 그 도력은 무한한 힘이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여러분한테 100% 믿으라고 하면 또 혹세무민한다고 오해할까 봐 100% 믿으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역시 모세의 힘도 믿거나 말거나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그러면 모세가 도력을 쓴 거라든가 우리나라의 도인들이 도력을 쓴 거라든가 이런 도력을 쓰는 자체가, 이 도력의 힘이 나오는 자체가 바로 우리 영적인 기운, 마음 에너지, 이 생각의 기운이 대자연의 기운과 하나가 이루어지면서, 그러니까 대자연의 기운이 하나로 이루어지면서 영적인 기운이 이 대자연의 기운과 하나로 통일되면서 무한한 힘이 발현되는 것이 바로 도력이라는 것입니다. 저 또한 사실은 많은 도력을 써봤고 도력의 체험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도력을 썼다 하면 또 여러분들께서 믿는 분도 있고 안 믿는 분도 있고, 또 안 믿는 분들은 저 헛소리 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혹세무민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서 제가 도력을 쓴 체험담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가까이에 여기 우리 임원들이라든가 회장님은 제가 도력을 쓴 체험들을 여러 번 해보았고 실제 느낀 사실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체험담을 제가 하면 자랑으로 보이고 혹세무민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저는 정말 스스로 제가 마음을 먹고 도력을 써보았고 그 도력이 이 자연의 힘하고 하나가 될 때 나타나는 걸 느껴봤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선인들의 도력을 저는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여러분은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뜻에 맡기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의 인기가 이 대자연의 기운을 바꿀 수도 있고 흔들어 놓을 수도 있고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인기에 의해서 지축의 변화라든가 이 지구의 변화라든가 환경의 변화가 일어날 수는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르게 깨우치고 양심을 지켜나가고 이 지구를 바르게 운영해야 될 책임도 있고 바르게 운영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지구 환경이 좋아지고 지축도 바르게 쓰고 이 지구가 바르게 운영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코로나 같은 큰 질병이 와서 이 지구인들을 한번 흔들어 놓고 솎아내는 이유가 우리 인기가 너무 탁해져서 천형으로서 우리 인기를 한번 다스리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 코로나 같은 질병이라든가 큰 재난이 또 올 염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기를 한 번 더 다스릴 염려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리고 바르게 공부도 하고 바르게 깨우쳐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 탁한 기운에 휘말리지 않고 바르게 인생을 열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공부도 안 하고 소돼지처럼 동물처럼 인생을 살면 그 코로나 같은 소위 탁한 천형이 내릴 때, 한마디로 천벌이죠. 이 천벌, 천형이 내릴 때 그 탁한 기운에 의해서 우리 인기도 탁해지면서, 그러니까 우리 인기가 탁해지면서 그 천형의 탁한 기운이 동질성을 이루면서 그 천형에 의해서 위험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자, 천형이 내릴 때는 착하고 안 착하고 탁하고 안 탁하고를 따지지 않고 천형이 내릴 때는 한 번에 천형이 내려져요. 하느님은 착한 사람 안 착한 사람 안 따져요. 크게 천형이 내릴 때는 그냥 내려친다는 얘기입니다. 태풍이 불고 지금 그 홍수가 오고 지금 여기에 장맛비가 심하게 내리지 않습니까? 이게 착한 사람 안 착한 사람 따지면서 비 내리나요? 이 대자연은 골라가면서 비 내리고 번개치고 벼락 때리고 그게 아니에요. 응? 대자연의 기운은 전체를 보고 천형을 내리기도 하고 변화를 주기도 하고 큰 태풍을 주기도 하고 이 지상에 큰 기운을 바꿔놓는 역할을 한다. 단지 우리가 지혜롭고 깨우치고 양심적으로 살면 그 나쁜 재앙을 피할 가능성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리석고 탁하게 살고 미련하게 살고 동물처럼 살면 그 탁한 기운이 천형에 의해서 빨려 들어갈 염려가 있다. 내가 지혜롭고 바르게 노력하면 그 천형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내가 어리석고 못나고 정말 그 동물처럼 탁하게 살면 그 천형이 내릴 때 그 탁한 에너지와 동질성을 이루면서 그 천형으로 빨려 들어갈 염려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반성하고 참회하고 부족한 건 채워나가고 또 잘못된 건 고쳐나가고 바르게 양심 공부도 하고 지혜 공부도 하고 바르게 깨우치는 공부를 해서 내 자신을 갖춰 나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내 자신이 바르게 서면 맑은 기운에 의해서 천형을 극복하는 힘이 좋아진다. 그리고 천형을 내리더라도 정말 운 좋게 피해가게끔 도와준다는 뜻입니다. 대자연이 한번 몰아칠 때는 심하게 누구 따지지 않고 몰아치지만 내가 바르게 갖추면 다행히도 피하는 방법을 찾게 되며 피하는 길을 택하게 된다, 이 뜻입니다. 질문 내용 중에서 지축이 바로 서냐고 물었는데 지구는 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돌고 있죠. 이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바르게 살고 신인 합덕이 되면 지구가 90도로 바르게 이렇게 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러면 사계절에 큰 변화도 오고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질문자의 내용은 내가 볼 때는 이 지구가 약간 이렇게 변화된 축으로 돌고 있는데 이 지구의 흐름이 깨지지 않고 제대로 돌아갈 수 있냐고 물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답변하는 것은 신인, 바로 이 대자연과 사람이 조화롭게 하나를 이루면 이 지구의 운영체도 크게 틀어지지 않고 원래 운영되는 대로, 그래 원래 요 지구 축 이런 식으로 돌고 있거든요. 요런 식으로 자연 그대로 이치에 맞게 환경에 맞게 우리 인간에게 득되게 운영될 것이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돌고 있는 게 바로 선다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난리 납니다. 이 지구가 막 대혼란이 옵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이 살 수 없는 형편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지금 이렇게 운영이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이렇게 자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돌고 있는데 요것이 이 그 회전하는 축이 1도의 변화만 와도 우리는 굉장히 큰 변화를 느낍니다. 근데 큰 변화 없이 자연 순리대로 우리 지구 환경이 순리에 맞게 조화롭게 우리 사람한테 득되게 운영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가 잘못 살면 지구 환경은 더 탁해지고 나빠지고, 우리가 바르게 잘 살면 지구 환경이 더 좋아지고 바르게 운영이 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된다는 뜻입니다.